양손 가슴 옆쪽 바닥을 짚고 두 발등은 나란하게 바닥에 둡니다. 자, 손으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상체를 지그시 끌어올려 봅니다. 치골, 배꼽, 가슴 턱선까지 쭉 늘려 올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허벅지 안쪽 괄약근을 단단하게 조여주세요. 어깨가 귀 쪽으로 으쓱 올라오지 않도록 어깨를 지그시 아래로 내려줍니다. 천천히 팔굽혀 바닥으로 다시 내려오시고요. 양손등을 빼서 치골 아래에 받쳐줍니다. 엉덩이 살짝 조이며 발등을 바닥에서 가볍게 끌어올려 보세요. 발끝을 조금 더 멀리 밀어내는 느낌, 다리 사이가 서로 너무 벌어지지 않게 유지하시다가 천천히 발등 바닥에. 자, 양손 다시 가슴 옆에 오른쪽 무릎을 옆으로 구십 도로 두고 바닥을 밀어내며 상체를 일으키고 내쉬는 숨에 오른쪽 뒤를 바라봅니다. 마시면서 천천히 정면 팔굽혀 바닥으로 내려오고 다리를 바꿔서 왼무릎을 옆으로 구십 도로 두고 치골 누르고 바닥을 밀어내 상체 올리고 내쉬면서 왼쪽 뒤 바라보세요. 다시 마시며 정면, 내쉬며 바닥으로 내려오세요. 두 발등 바닥에 잘 두시고 양팔을 옆으로 벌려서 십자가처럼 오른쪽 뺨을 바닥에 두고 왼손을 뒤로 보내 왼무릎 구부려 왼발등을 잡아줍니다. 잡은 손 발등을 뒤쪽으로 보내면서 몸의 앞쪽이 쫙 펴지는 느낌이 들 수 있도록 왼발을 더 멀리 밀어내고 왼손이 쭉 잡아당겨지게 아래에 있는 오른쪽 어깨가 너무 과하게 자극되지 않도록 시원하게 열리는 느낌까지만 조절해 봅니다. 제자리로 천천히 돌아와서 오른손이 오른발등 잡고 마찬가지로 뒤로 보내면서 몸의 앞쪽이 쫙 펴지는 느낌을 만들어 보세요. 웅크리고 있는 느낌과 반대되는 느낌을 만들어 주세요. 아래에 있는 왼쪽 어깨 너무 자극되지 않도록 적당하게.
제자리로 돌아오고 한 번 더 왼손이 왼발등을 잡고 뒤로 멀리 보내면서 몸의 앞면이 활짝 시원하게 펴지는 느낌. 허벅지 앞쪽 복부, 가슴, 어깨가 바깥쪽으로 시원하게 열리는 느낌. 제자리 돌아와 반대쪽도 한 번 더 지그시 후 할 때마다 조금 더 느낌이 깊어질 수 있도록 조절합니다. 제자리로 돌아오시고, 자, 두 무릎 구부려 두 손으로 두 발등을 잡고 잡은 손발등을 천장 향해 쭉 들어 올리면서 몸의 앞면이 활짝 열릴 수 있게 가슴이 쫙 펴지고 가슴과 허벅지가 바닥에서 떨어지도록 무릎과 무릎은 너무 벌어지지 않고요. 무릎에 자극이 있으신 분들은 너무 무리하지 않습니다. 천천히 바닥으로 내려오세요. 자, 이제 몸을 돌려서 등을 바닥에 대고 돌아 눕겠습니다. 들썩들썩 편안하게 바르게 반듯하게 두 다리는 아래로 쭉 뻗어내시고요. 두 손이 왼무릎을 굽혀 왼쪽 정강이를 깍지 껴 잡고 마시고 후 내쉬면서 고개를 들어 얼굴 무릎 가깝게 마시면서 천천히 풀어주고 내쉬면서 강하게 끌어당겨 안아줍니다. 다시 내려오고 왼무릎이 왼쪽 겨드랑이 쪽으로 쑥 들어간다고 생각하도록 당겨주시고 오른발은 flex에서 뒤꿈치를 반대쪽 벽으로 밀어주세요. 왼무릎과 오른발 뒤꿈치가 서로 반대 방향으로 갑니다. 자리를 바꿔서 오른 무릎을 깍지 껴 잡고 내쉬며 고개 들어 얼굴 무릎 가깝게 마시며 풀어주고 내쉬면서 후 당겨줍니다. 다시 풀어주고 오른쪽 무릎이 오른 겨드랑이 속으로 쑥 들어온다고 생각하며 당겨주시고요. 왼발 뒤꿈치는 반대쪽 벽으로 밀어주세요. 오른 무릎, 왼발 뒤꿈치가 서로 반대로 가도록.
두 무릎은 세워주시고 발과 발은 골반 너비, 양손은 골반 옆에. 숨을 내쉬면서 엉덩이 지그시 조여 올려봅니다. 무릎, 골반, 어깨 일직선. 마시면서 천천히 힘 푸셨다가 내쉬며 지그시 조여 올려주세요. 마시면서 천천히 바닥에 닿을 듯 말 듯까지 내렸다가 두 발로 바닥을 꽉 누르며 엉덩이 단단히 조여 올려보세요. 다시 숨을 마시고 내쉬며 엉덩이 지그시 조여 올릴 때 무릎의 너비는 골반 너비 유지합니다. 더 벌어지지 않아요. 마시며 내렸다가 후 지그시 조여 올리기. 두 팔을 천장으로 들어 올려 나란하게 하고 유지. 엉덩이 꽉 조이고 무릎 사이 조금 더 타이트하게. 둘, 하나. 천천히 엉덩이 바닥에. 두 손으로 두 무릎 정강이를 꽉 끌어안아 보세요. 몸통을 왼쪽 오른쪽으로 굴려보세요. 오뚜기처럼 왔다 갔다. 멈추고 숨 마시고 후 내쉬며 무릎 사이 얼굴 쏙 집어넣고 마시면서 풀어주고 내쉬며 꽉 끌어안아 봅니다. 풀어주고 양팔을 옆으로 벌려 바닥을 짚고 무릎을 살짝 펴서 각도 구십 도 각도. 내쉬는 숨에 다리를 왼쪽, 시선은 오른손 바라보세요. 마시면서 다리를 들었다가 내쉬면서 반대로 비틀어 주세요. 다시 숨을 마시고 내쉬며 마시며 들고 내쉬고 숨 마시고 내쉬면서 척추를 시원하게 다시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쉽니다.
두 팔 다리를 천장으로 들어 올려서 탈탈탈탈 손끝 발끝에 먼지가 묻어 있다고 생각하시고 잔잔하게 온몸이 다 떨리는 느낌이 들 정도로 털어내줍니다. 툭툭 털다가 바닥에 털썩. 몸이 불편한 곳 없도록 들썩해서 아주 편안하게 눕혀두고 후, 손끝 발끝에 짜릿짜릿한 느낌도 느껴보고 손끝 발끝 꼼질꼼질 움직여 보시고 두 팔 머리로 만세, 기지개도 쭉 뻗어내 봅니다. 옆으로도 편안하게 몸을 눕혀보세요. 바닥을 짚고 천천히 몸을 일으켜 앉아줍니다.